연휴에는 운동비연 시즌2. 안녕하세요. 지금 오늘이 설 연휴 첫날인데 날씨가 진짜 따뜻해요. 미세먼지가 많은가? 도치랑 운동을 좀 갔다가 오려고 합니다. <laughs> 빨리 와. 어서 오세요. 운동하러 갑시다. <laughs> 신났어?
응.
뭐라고? 범인은 고수.
단백질을 보충하기 위해서. 뭐지 이거? 돼지고기 뭐? 덮밥. 정신이 나갔어?
아, 너무 피곤하거든요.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여러분, 오늘은 설 당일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저희는 오늘은 낮에 좀 일정이 급하게 생겼어가지고 크로스핏을 가지는 못했고 지금 몇 시죠? 밤 10시인데 잠깐 한 3km 정도만 이 앞에 천을 뛰고 오려고 나가고 있습니다. 추워.
뛰자.
물가에 오니까 확실히 확 쌀쌀한 느낌이다.
춥네. 응.
얼른 뛰어야겠다.
응. 너랑 나.
예?
자, 손 줘봐.
손을 잡고 뛰세요 사인.
아, 여기서부터 그거네.
<laughs> 손을 잡고 뛰세요.
아, 그거네. 그럼 저건 뭐예요?
저건 굴러가세요. 야외 런닝을 위해서 눈에 아주 잘 띄는 형광색 옷을 입었습니다. 저 지금 이거 뭐라고 하죠? 이 스카치?
기억 안 나.
아무튼 이거. 저는 천식인이기 때문에 혹시 모를 상황을 대비해서 호흡기까지 챙겨왔습니다.
<laughs> 왼쪽. 하나, 둘, 셋, 여섯, 일곱. 다소 오버스럽게 돌리는 경향이 있네요. 반대로 둘, 둘, 셋, 넷.
나 지금 좀 뻣뻣한데? 아, 속도 내지 마!
미안해.
아이, 찍으면 또 뛰어야 되잖아. 아이씨.
후, 멋있다.
너 왜 안 뛰어?
난 따라잡지. <laughs> 힘들어? 잘했어, 진짜.
너 내 페이스에 맞추니까 완전 쉽지?
어, 아니, 뭐.
3km 뛰었을 때 페이스 5분 나왔잖아.
5분 이내.
징그러워. 아, 배가 아파.
아이고, 오늘 미세먼지가 나쁘긴 해가지고.
가자, 이제.
그래도,
여리디 여린 기관지를 가져가지고 말이야.
잠깐.
오늘의 운동 끝.
제가 따뜻하게 데펴놔줬어요.
운동 끝. 아이씨, 죽겠네.
머리를 비볐잖아.
어디
아이고, 영역 표시하네.
너무 귀여워, 어떡해. 영아!
근데 얘는 이상하게 밤에만 있어.
애교냥이네.
어머, 어머. 골골거려, 골골거려.
바닥에 꾹꾹이를 해. 너무 귀엽네. 헐, 골골송을 부르네, 너한테? 너 고양이랑 뭐가 있니? <laughs> 행복.
얘 원래 이러니? 아무한테나 이러니? 그럼 안 나쁜 사람이 얼마나 많은데. 난 나쁜 사람 아니야, 근데. 제발 쫓아오지 마. 아, 나 진짜. 아, 무서워. 봉투에다가 얼굴 비비고 다녀. 어머, 엄청 좋아. 야, 너 나 쫓아오면 안 돼. 응? 어떡해, 너 쫓아오지 마. <laughs> 어떻게 계속 쫓아와.
어떡하지? 키워야 되나?
어떡하지?
오늘은 숨쉬기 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크로스핏에서 친해진 분이 있는데 그분이 요가도 다니시거든요. 근데 오늘 오픈 클래스가 있다고 초대를 해주셔서 요가를 좀 해보려고 왔어요.
편안하게 계세요. 아직 조금 시간 남아서 천천히 시작할게요.
네. 네.
세 번의 깊은 숨 불어가며 가볍게 들고 척추를 곧게 펴보세요. 무릎을 살짝 굽히셔도 괜찮아요. 복부를 당겨서 척추를 펴내는 데 집중해보세요. 발 지퍼, 다리 뒤로 뻗습니다. 사다리 모양. 마시고 내쉬며 차투랑가. 부장가 up dog으로 마시는 숨에 올라와요. 내쉬며 엉덩이 하늘 아도무카 스바나사나. 연상에서 세 번의 호흡. 손바닥도 발바닥이 지금 목을 향해 차올리고 내쉬는 숨에 왼무릎을 굽혀주세요. 골반이 왼벽을 향하게 열어 스콜피온. 마시며 오른발 뒤꿈치 높이 끌어올리고 내쉬며 왼무릎을 가슴 가까이 당겨옵니다. 왼 정강이를 양 손목 안쪽에 내려놓습니다. 그렇죠. 오른다리 이 벽을 향해 길게 뻗어 무릎과 발등을 바닥에 내려놓을 거예요. 고개 돌려서 오른 다리 바라봤을 때 오른 다리가 일직선인지 확인해요. 내쉬며 유지합니다. 뻣뻣하게 힘을 쓰고 있는 골반에 당겨온 상태로 유지해볼게요. 우리 이 상태에서 손, 걸음 천천히 뒤로 걸어가 볼 거예요. 먼저 팔꿈치를 바닥에 내려.